자, 그 다음에 자, 빅 블러라는 거. 일단 블러라는 것은 흐릿해진다라는 뜻이에요. 흐릿해진다. 요거 중요하고요. 흐릿해진다라는 뜻을 일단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뭐가 흐릿해지냐? 어, 자, 뭐 아이오티라든가 사물인터넷이라든가 핀테크, 자, 인공지능 뭐 이런 거, 이건 금융기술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이티와 금융이 결합된 거. 그 다음에 드론 등 사 차 산업혁명의 혁신적인 기술이 등장하면서 변화의 속도가 빨라지면서 기존에 존재하던 업종 간의 경계. 자, 이거 오타 났죠. 업종 간의 경계가 모호하게 뒤섞여 경제 융화가 일어나는 현상을 빅 블러라고 얘기합니다. 어. 자, 뭐가 흐릿해진다? 업종 간의 경계가 흐릿해진다. 업종 간의 경계가 흐릿해진다. 자, 그런 거 되게 많아요. 요즘 이제 여러분 빅 블러 현상 중에 하나가 뭐 예를 들면 약국에서 과자 팔고 막 그러죠. 어, 업종 간의 경계가 무너졌어요. 자, 그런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즉 소비자의 역할, 뭐 기업의 관심사 뭐 이런 것들에 의해서 자, 업종 간의 경계 혹은 자, 좀 더 넓은 의미로 산업 간의 경계가 급속히 무너지고 있다. 이런 거, 이런 것을 우리가 빅 블러라고 얘기합니다. 블러의 뜻, 흐릿해진다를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요. 네, 빅 블러. 자, 요것 좀, 이 빅 블러 조금 요거 좀 더 봐야 될 것 같은데요. 그쵸? 금융행사 대신에 자, 핀테크를 이용해서 해외 송금하거나 아니면 온라인 지급 결제 시스템과 온라인 가맹점을 내는, 그러니까 그 서비스가 온라인 가맹점을 내는 것이라고 얘기했는데, 자, 음, 이것도 오타가 난 것 같은데요. 온라인 가맹점이 아니라 오프라인 가맹점 아닙니까? 자, 오프라인 가맹점. 자, 이게 지금 뭐 얘기하는 거냐면 온라인 시장하고 오프라인 시장이 지금 융합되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온라인으로 물건을 신청해서 오프라인으로 어, 서비스를 받는 뭐 거라든가 아니면 어, 우리가 대리 그 택시 우버라든가 아니면 숙박 에어비앤비 이것도 다 온라인으로 접수하고 어, 그 다음에 오프라인에서 이용을 하는 거잖아요. 이렇게 뭔가 경계가 흐릿해지는 것을 우리가 어, 빅 블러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with 코로나는 여러분이 워낙에 많이 들으셨던 말일 겁니다. 그렇죠? 음. 자, 음, 작게 작게 오타가 있어서 자, 여러분 코로나죠. 코로나. 자, with 코로나라는 겁니다. 코로나. 자, 그래서 코로나 십구 바이러스 다 아시죠? 지겹죠? 지금 몇 년째입니까? 그쵸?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십구의 장기화로 인해서 생긴 용어다. 그래서 요거 중요해요. 장기화. 정말 지겹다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그쵸? 자, 그래서 아, 이게 완전히 종식되기는 힘들겠구나 라는 것을 이제 사람들이 서서히 받아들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쵸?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아, 이젠 감기처럼 일상적인 질병으로 여기고 코로나 십구와 함께 공존을 준비해야 되는 때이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코로나와 함께 라는 뜻을, 우리가 전치사 with는 뭐뭐와 함께 라는 뜻이잖아요. 그걸 이용해서 우리가 with 코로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도 그렇고 세계 각국에서 with 코로나 단계로 접어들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하죠. 자, 그렇습니다. 그러면 with 코로나로 가면 어떤 변화가 있는 거냐? 여기서 이제 변화가 많이 있겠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사회적 거리두기나 이런 방역 방침이 좀 강도 높게 시행된 국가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어, 최근에 이제 with 코로나에 대한 뭐 오미크론으로의 확산, 그 다음에 with 코로나를 좀 받아들여야 된다, 이런 주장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죠. 그러면 그 주장들의 핵심 뭡니까? 사회적 거리두기를 완화해야 된다라는 걸로 이제 어, 표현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자, 어, 이것도, 이건 완전 신조어인데, 어, 네카라쿠베, 네카라쿠베, 네카라쿠베. 자, 네카라쿠베라는 것은 여러분 이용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옛날에 아주 가끔 들어가 보긴 한 것 같아요. 디씨라고, 어, 디씨 인사이드라고 하는 어, 이제 그런 홈페이지가 있죠. 그런 갤러, 거기에 이제 프로그래밍 갤러리라는 데가 있어요. 거기는 각각 갤러리가 나눠져 있는데, 자, 거기에 이제 프로그래밍 갤러리라고 하는, 어, 인터넷 커뮤니티예요. 디씨는. 디씨라고 하는, 디씨 인사이드라고 하는 인터넷 커뮤니티에 프로그래밍 갤러리라는 곳에서 이제 나온 말인데, 이젠, 어, 취업 준비생들이 가고 싶어 하는, 음, 앞으로 좀 유망하다 이렇게 생각되는 기업들의 앞글자를 딴 겁니다. 그래서 일단 네이버, 음, 그 다음에 카카오, 음, 그 다음에 자, 라인, 그 다음에 쿠팡, 배달의 민족. 그래서 자, 네카라쿠베 이렇게 얘기하는 거. 네카라쿠베 앞글자만 따서 네카라쿠베. 자, 취업 준비생들이 가고 싶어하는 기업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런 다섯 가지는 어, 국내 대표적인 아이티 기업이죠. 어, 아이티 기업으로 이제 좀 가고 싶어하는 거구나 라고 여러분 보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혼바리언이라는 뜻도 이제 신조어인데, 어, 우리가 그 전에는 혼밥족이라고 얘기를 많이 했죠. 혼밥족. 음. 근데 이제 혼밥족이라는 표현이 약간은 좀 외롭고 쓸쓸하고 좀 그런 느낌이 있다라고 해서 좀 혼바리언이라는 표현을 최근에 많이 쓰는데, 자, 보겠습니다. 자, 혼자 밥 먹는 사람이라는 뜻의 신조어입니다. 어. 자, 기존 혼밥족이 약간 좀 따돌림 당한 사람 뭐 이런 느낌이 좀 있어서, 음, 자, 그런 부정적인 의미들을 좀 탈피하고자 혼, 혼바리언이라는 표현을 쓴다. 어, 됐어요. 그리고 이게 뭐냐면 또 혼바리언이라는 표현을 쓸 때, 아, 혼밥족, 저는 혼밥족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좀 약간 저는 같이 먹고 싶은데 혼자 먹어요. 이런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혼바리언은 뭐냐면, 아, 그냥 혼자 먹는 게 당연하죠. 저는 뭐 괜찮습니다. 당당하게 먹고 즐기고 뭐 혼자, 저는 혼자 먹는 게 오히려 편해요. 막 이런 느낌이 좀 살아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어, 그쵸. 얼마 전에 대선 토론에서 크게, 어, 문, 그 이슈가 됐던 알이백입니다. 알이백. 음, 알이백. 자, 알이백은, 어, Renewable Energy. 음, 자, Renewable Energy 백 퍼센트라는 뜻에서 알이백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음. 자, 자, 이천오십 년까지 기업의 소비 전력의 백 퍼센트를, 음, 자, 재생 가능한 에너지로, 어, 재생 에너지로, 자, 알이는 재생 에너지라는 뜻이 되겠죠. 녹색 재생 에너지로 조달하도록 자발적으로 선언하는, 자, 이거 중요합니다. 민간 차원의 국제 캠페인을 말합니다. 어. 자, 민간 전력 에너지에, 예, 전력 에너지를, 자, 재생 에너지로 사용하자라고 하는 민간 차원의 운동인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어, 꽤 많은 기업들이, 유수의 기업들이 참여하고 있고 선도하고 있다라는 측면에서 중요하죠. 음. 자, 그래서 어디 어디가 참여하고 있나라고 일단 볼게요. 자, 일단 알이백이라고 하는 것은, 자, 재생에너지로 전환하는 계획을 얘기하는 거예요. 재생에너지. 자, 그래서 일단 구글, 음, 애플, 지엠, 이케아 이런 글로벌 기업들 삼백여 곳이 지금 참여하고 있습니다. 삼백여 곳이 참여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미 애플과 구글 등은 알이백을 달성했다라고, 어, 선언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마찬가지로, 자, 어, 에스케이 계열사, 에스케이, 자, 아모레, 엘지, 어, 등의 여덟 개 기업이 참여를 선언했습니다. 아시겠죠? 어. 자, 그 다음에 이유 Taxonomy, 요것도 좀, 좀 많이 얘기가 되고 있는 거죠. 이유 Taxonomy. 자, taxonomy는 일단 분류하다라는 뜻의 taxis와, 어, nomos가 합쳐진 말입니다. nomos가 합쳐진 말로, 자, 지구 온난화나 뭐 감염, 감염병, 어, 코로나 같은 감염병 같은 환경적 충격에 대응해서 경제활동이 지속될 수 있도록, 자, 기업의 어떤 기준 체계를 만들자라는 것입니다. 기준 체계, 음, 이유 Taxonomy. 근데 이거를 어디서 만들었어요? 이유에서 만든 거예요. 이유. 음. 자, 이유 Taxonomy. 자, 그래서, 어, 자, 비즈니스에 대한 투자의 지속 가능성, 그리고 사회에 미치는 영향, 음, 을 측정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요것으로 인해서. 자, 그러면 이 안에는 자, 보통 우리가 어떤 기업의 정보들은 재무 정보들을 중심으로 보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는 비재무적 정보인 환경이라든가 사회라든가 기업의 지배구조라든가, 자, 이런 내용들이 자, 담기 위해서, 이런 내용들을 담기 위해서 만든 게 taxonomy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유가 주도해서 만든 개념으로 이천이십 년 기본 원칙이 발견됐고 분야별 세부 기준이 만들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러면 여기에서 중요한 게 이제 green taxonomy인데 어떤 것들을 강조하고 있느냐, 환경적인 측면에서. 음, 자, 그게 중요한데, 자, 환경, 자, 온실가스, 기후변화, 수자원 및 해양, 해양생태계 보호, 그 다음에 자원순환경제, 그 다음에 오염물질 방지 및 관리, 생물다양성과 복원감축 등 여섯 개의 환경 목표를 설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목표를 이루는데 이제 포인트를 많이 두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유 taxonomy라는 게 있는데 그 중에서도 중요한 게 환경적인 거고, 그걸 우리가 green taxonomy라고 얘기하는 거고, 그 green taxonomy에서 이제 기준 체계를 만드는 게 taxonomy잖아요. 그럼 그 기준 체계 중에 여섯 개의 예, 자, 환경 목표를 설정하고 있다. 이 정도로 여러분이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고, 익숙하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